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본문과 주제 소개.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요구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요구를 책망하시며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경고하십니다. 핵심 주제는 표적을 구하는 불신앙과 누룩 같은 잘못된 가르침에 대한 경계입니다. 본문 배경과 핵심 메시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은 종교적으로 서로 다른 입장이었지만 예수님을 시험하는 일에는 함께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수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또 다른 표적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믿기 위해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기 위해 요구하는 태도였습니다. 예수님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한다고 책망하십니다. 이어 제자들에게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누룩은 잘못된 교훈과 위선, 불신앙을 의미합니다. 본문 묵상. 일. 표적을 요구하는 마음. 나는 혹시 하나님께 끊임없이 증거를 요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미 받은 은혜는 잊어버린 채 더 큰 기적만을 기대하고 있지는 않은가? 믿음은 표적의 크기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신뢰하는 태도에서 자란다. 이. 시대를 분별하는 영적 눈. 예수님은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라고 하셨다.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는 민감하지만 하나님의 뜻에는 둔감하지 않은가? 영적 분별력은 말씀 묵상과 기도로 길러진다. 삼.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은 적은 양이지만 온 덩어리에 영향을 준다. 작은 의심, 작은 위선, 작은 타협이 결국 신앙 전체를 흔들 수 있다. 제자들은 처음에 떡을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교훈을 말씀하셨다. 우리는 말씀의 깊은 뜻을 얼마나 깨닫고 있는가? 오늘의 묵상 정리. 예수님은 기적을 더 보여주시기보다 믿음 없는 태도를 책망하셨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외적인 기적보다 내면의 태도를 점검하라고 하셨다. 오늘 나의 신앙은 표적을 찾는 신앙인가, 말씀을 붙드는 신앙인가? 나의 마음속에 스며든 작은 누룩은 무엇인가? 오늘의 결단. 주님, 더 큰 증거를 요구하기보다 이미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소서. 세상을 분별하는 눈이 아니라 시대를 분별하는 영적 눈을 주옵소서. 내 안에 작은 누룩을 제거하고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묵상 질문. 일. 나는 하나님께 어떤 표적을 요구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 오늘날 우리가 조심해야 할 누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가? 삼. 시대를 분별하는 영적 통찰력을 기르기 위해 나는 무엇을 실천할 수 있는가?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